교육정 체크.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2025학년도 2학기 학자금 대출 체크. 경제적으로 취약한 청년들의 학자금 부담을 낮추기 위해 학자금 대출 금리는 올해도 1.7%로 동결 체크. 2025년 2학기부터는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학자금 대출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기간도 9시부터 24시까지 체크. 등록금 대출은 소요액 전액, 생활비 대출은 학기당 200만 원까지 신청 가능하며 취업 후 상환학자금 대출자 대상 이자 면제도 지원한다고. 이번 등록금 대출은 10월 23일까지, 생활비 대출은 11월 18일까지 한국장학재단 누리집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 신청 체크. 누구나 배움의 꿈을 놓치지 않도록 청년들의 학자금 부담을 덜어주는 교육정 체크.